안녕하세요, 트랑입니다. 초보자분들을 위해 만든 발탄과 비아키스 꿀팁에 이어서 이번에는 고렙분들을 위해 준비한 어비스 던전인 카양겔 꿀팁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그 중에서 먼저 바드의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넬라시아부터 요람까지 간단하게 알아보러 가보겠습니다. 버블의 사용이나 스킬의 세팅은 파티원들의 상황과 각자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영상에 나온 것들이 모두 정답이 아니니 알고 있으면 좋은 팁 정도로 가볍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supporting을 항상 응원합니다. 넬라시아 일 관문. 파수꾼을 잡는 일 관문입니다. 일 관문에서 중요한 것은 큰 패턴들을 피해 용맹을 넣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공중으로 자주 날아오르니 카운터 등 완전한 딜각이 보일 때 용맹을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관문 입장 시 쫄몹으로 버블을 최대한 채워줍니다. 파수꾼 조우 시 패턴을 하나 보고 용맹과 각성기를 넣어서 딜타임을 가져줍니다. 그 다음에 파티원들의 상황을 보시면서 절구 위주로 돌리시다가 오십오 줄 무력화를 한 후에 파랑 보라 구슬먹기 패턴이 끝나고 용맹과 각성기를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후에는 다시 절구 위주로 사용해 주시다가 이십오 줄 구슬 패턴이 끝나고 다시 용맹과 각성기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일 관문 팁! 이십오 줄 구슬 파괴 패턴 때 위에서 떨어지는 창이나 바닥 장판에 아파하는 파티원이 있다면 근처에 절구를 깔아주어 케어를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. 이 관문. 티엔을 잡는 이 관문입니다. 이 관문에서 중요한 것은 티엔의 데미지가 많이 아프기 때문에 파티원들에게 쉴드와 힐을 적절하게 잘 줘야 하는 것입니다. 관문 입장 시 쫄몹으로 버블을 최대한 모아줍니다. 티엔 조우 시 용맹과 각성기를 사용해 딜타임을 가져줍니다. 이후에 파티원들의 상황을 보시면서 파티원들의 체력 관리가 잘 되는 것 같으면 용맹을 위주로, 체력이 잘 닳는 것 같으면 절구를 위주로 해서 용맹과 절구를 적절히 섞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
육십 줄 정도부터 버블을 모아주시면서 오십오 줄 전기장판들을 피하는 패턴이 끝난 후 용맹과 각성기를 사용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제부터는 낙사가 발생하고 티엔이 각성한 후에는 장판에 감전이 되니 조심하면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. 이관문 팁! 티엔의 주위에 장판이 터지고 기를 모아 이백사십 도로 칼을 휘두를 때 피하는 것이 힘들 수 있으니 파티원이 있는 곳에 광시곡을 사용해 쉴드와 데미지 감소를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. 티엔이 기를 모아 사라졌다가 칼을 내려 찍을 때 피하기가 힘드니 안전하게 파티원이 있는 곳에 광시곡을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오십오 줄 패턴 때 여유가 되신다면 중간중간 수호의 연주로 감전 면역을 넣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 요람 일 관문. 프리오나를 잡는 일 관문입니다. 일 관문에서 중요한 것은 큰 패턴들이 자주 나와서 적절하게 용맹을 넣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관문 입장 시 쫄몹으로 버블을 최대한 채워줍니다. 프리오나 조우 시 용맹과 각성기를 사용해 딜타임을 가져줍니다. 이후에 파티원들의 상황을 보시고 절구와 용맹을 적절히 넣어주시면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. 육십이 줄 구슬 파괴하는 패턴이 끝나면 스페이스바 패턴이 나오는데 이 패턴을 본 뒤에 각성기를 사용해 쉴드를 넣어주고 딜타임을 가지면 되겠습니다. 이후에 사십 줄 카운터 패턴이 끝난 뒤 용맹을 사용해 딜타임을 가져주시고 다시 이십 줄 띠 패턴이 끝나고 용맹을 사용하시면 빠르게 딜을 밀 수가 있습니다. 이때도 띠 패턴이 끝나면 스페이스바 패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패턴을 하나 본 후에 용맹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일 관문 팁! 육십이 줄 구슬 패턴에서 프리오나에게서 버블을 쌓을 수 있습니다. 버블이 많이 없다면 이때 쌓아서 아픈 파티원들에게 절구를 사용해 줍시다. 프리오나가 빙글 돌면서 외곽에 속성 장판이 생길 때 안전한 안쪽에서 음파진동을 사용하시면 파티원들이 모두 공중 버프를 잘 받을 수 있습니다. 보통 때는 파티원들이 음파진동 버프는 잘 못 받지만 이때 천상의 연주는 아껴주시고 대신 음파진동을 사용하여 모두에게 공중 버프를 쉽게 주시면 좋습니다.
이관문. 라우리엘을 잡는 이관문입니다. 이관문에서 중요한 것은 큰 패턴들과 중간급 패턴들을 피해 용맹을 넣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처음 라우리엘 조우 시 각성기를 사용해 파티원들에게 쉴드를 주어 딜타임을 잡아줍니다. 이때 버프를 최대한 쌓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후 백팔십 줄의 빛의 오라 버프를 얻은 뒤 용맹을 사용해 딜타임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조우할 때 각성기를 쓰지 않고 이때 각성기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이후 파티원들의 상황을 보시면서 절구를 사용해 주시다가 버프를 모아 백삼십오 줄 빛 반사 패턴이 끝나고 용맹을 사용해 딜타임을 잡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 다음 백 줄 패턴이 끝나고 육십 줄 패턴 컷신이 끝나고 용맹을 사용하시면 딜타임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. 이 이후에는 데미지가 많이 아프게 들어오기 때문에 최대한 절구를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관문 팁! 결박 패턴 때 최대한 잘 피하신 후에 결박당한 파티원이 있다면 광시곡을 사용해 케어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세모 모양 안에서 장판들을 피해야 하는 패턴 때 피하기가 까다로우니 마지막 장판이 표시되고 나서 광시곡을 써주시면 쉽게 파해가 가능합니다. 라우리엘이 준비 동작을 하면서 주위에 바람이 일어나 이백사십 도로 공격을 할 때 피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파티원들이 있는 곳에 광시곡을 사용해서 케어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라우리엘이 타겟을 정해 속박 화살을 쏠 때 속박된 파티원에게 광시곡을 사용해서 케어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바드의 카양겔 꿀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혹시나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바드 플레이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앞으로 모든 파티원들에게 따봉을 받는 그날까지 모든 서포터분들을 항상 응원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빠잉!